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바로 챕터 5 인간관계와 의사소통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대인지각의 의미와 외부 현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가 핵심 시험이 정말 좋아하는 것들 이제 대방출됩니다, 여러분. 여기 이제 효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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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과 엄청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일단 후광 효과와 악마 효과가 있어요. 후광 효과는 뭔가 한 사람이 갖고 있는 긍정이나 또는 부정의 어떤 특성 요인들이 있게 되겠죠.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뭔가 전체적인 영향을 주는 걸 후광 효과라고 합니다. 자, 여기서 그 후광 효과라면 뭔가 말이 좀 뭐 예쁘잖아요. 후광 있다. 그래서 긍정적인 요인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부정적인 요인도 작용을 해요. 그래서 외모가 너무 예쁘면 저 사람 뭔가 성격도 그럴 것 같아 막 이런 효과들 있죠. 자, 악마 효과. 싫은 사람이란 인상이 형성이 돼버리면 그 사람의 다른 부분까지 부정적으로 비춰진다. 다 싫어, 다 싫어. 이제 이런 영향인 거죠. 이게 악마. 그 다음에 매력적인 사람과 함께 있을 때. 자, 요 부분은 이제 방사 효과와 대비 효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 방사 효과 같은 경우는 방사가 이렇게 퍼지는 거잖아요. 매력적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도 같이 뭔가 매력적인 사람으로 조금 비춰지는 그런 효과를 방사 효과고, 대비 효과는 또 그렇게 반대로 그런 방사 효과도 있을 수 있겠지만 너무 매력적인 상대랑 있으면 오히려 평가절하가 되는, 내가 상대적으로 조금 안 좋게 보여서 이 사람이 더 돋보이게 되는 이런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시점 부분이에요. 시점 부분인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거든요. 시점에서는 네 가지가 나와요. 근데 여기에 시험에 또 잘 나오는 게 대조 효과가 있죠. 대조 효과는 시점에서 최근에 주어진 정보랑 비교해서 판단, 대조한다 하죠. 근데 요렇게도 많이 나와요. 이름이 비슷해서 여기 있는 대비 효과, 대조 효과. 요 단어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대조, 대비. 요 제가 <laughs> 팁을 적어놨죠. 자, 다시 위로 가볼게요. 초두 효과 또는 초기 효과 두 개 다 씁니다. 그래서 처음에 제시된 정보나 인상이 나중에 보여진 정보보다 더 큰 영향을 줄 때 그게 이제 초두 효과, 초기 효과. 그 다음에 반대예요. 요거는 오히려 마지막이 더 기억에 남는 거죠. 최근 또는 최신 효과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는 이전에 수집했던 정보들이 좀 체계적으로 정리가 돼서 동기화가 된 상태 부분에는 이제 마지막 부분이 뇌리에 딱 박힌다. 그리고 처음에 제시된 정보가 너무 오래전이라서 기억에 사라져서 망각된 상태, 이거 경우에 해당이 된다. 그리고 평소에 좋은 이미지로 알려진 연예인에게 갑자기 불미스러운 스캔들이 발생하면 마지막 부분이 그 연예인에 대한 이미지가 각인이 되죠.
그래서 요런 건 최근 최신. 대조 효과는 아까 설명드렸고, 빈발 효과, 첫인상이 안 좋더라도 반복해서 긍정적인 걸 보여주면 점차 점차 이제 오해가 풀리면서 좋게 바뀐다. 하지만 현실은 정말 몇십 번, 몇백 번을 봐야 된다라는 실험 결과가 있죠. 그래서 정말 힘듭니다. 처음부터 좋은 인상 주도록 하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. 어쨌든 빈발 효과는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타인과 비교를 통해서 인지되는 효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는 네 가지예요. 네 가지. 네 가지 부분인데 중심화 경향. 이제 판단을 할 때 극단적으로 판단을 하기보다는 좀 중심, 중간 정도로 좀 적당히 평가하려는 경향. 투영은 뭔가 남한테 이제 투영할 때 판단할 때 나랑 비교해서 상대방을 평가하려는 거. 그러니까 나랑 비교하니까 나를 또 한 번 더 투영해서 보게 되죠. 관대화 경향. 타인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려는 거. 네, 이번에는 최소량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최소량의 법칙은 그 사람의 평가가 장점보다는 단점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향이 있다. 자, 이렇게만 보면 이게 최소량의 법칙이랑 무슨 관계야? 라고 정말 질문들을 많이 해주십니다. 그래서 요걸 제가 좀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요 부분을 이제 유래를 <laughs> 이제 올라가면 사실 이거는 농학이나 생물학 법칙에서 나온 말이기는 해요. 즉, 어떤 시스템 또는 식물로 치면 그런 성장 과정에 있어서 이 성장의 전체적인 전체 그 결과, 성과는 가장 부족한 요소, 즉 그 최소량에 의해서 결정된다, 제한된다라는 이제 표현을 우리가 쓸 수가 있겠는데, 예로 들어서 여러분, 요 통나무가 있어요. 근데 이 통나무가 널판지, 그 판자 있죠, 널판지. 널판지가 이렇게 딱딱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통나무가 된 거예요. 근데 이 널판지의 길이가 어떤 건 이만큼 길고 어떤 거는 요만해요. 근데 얘네들을 일단 가로로 이렇게 이렇게 붙였어요. 그러면 이 통나무에서 물을 담을 수 있는 깊이는 누구에 의해 결정돼요? 어떤 놈은 길고 어떤 놈은 짧아요. 물을 어디까지만 우리가 담을 수 있어요? 그쵸? 가장 짧은 널판지의 길이까지만 물을 담을 수 있죠. 옆에 아무리 긴 널판지가 있어도 물을 못 담잖아요. 넘쳐 흐르기 때문에. 그러니까 가장 좀 약한, <laughs> 네, 가장 부족한 부분으로 인해서 결정된다라는 게 이제 이 최소량의 법칙입니다. 부족한 요소, 그거를 최소로 여러분이 이제 연결지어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, 우리가 뭔가 사람을 평가할 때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을 긴 널빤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래서 아무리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어도 뭔가 부족한 부분, 그걸 짧은 널빤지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가장 부족한 부분, 즉 단점이 있으면 그 결정은 그 부족한 부분이 단점에 의해서 결정이 되더라. 그 의미입니다. 그래서 전체의 능력치는 가장 부족한 능력, 네, 거기에서 제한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여기에 최소량의 법칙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. 자, 그리고 고정관념에 대한 거는 스테레오타입이 있고 범주화의 고정관념이 있는데, 스테레오타입은 점점점 커지는 거잖아요. 이렇게 음량이나 이런 게 왜 스테레오 큰 거.
그래서 한두 가지만 보고 전체를 평가하려는 게 스테레오, 이렇게 싹 퍼지는 거. 그리고 범주화의 고정관념은 같은 범주의 집단에 있는 사람이라면 뭔가 다 저렇게 다 끼리끼리야, 다 비슷하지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왼쪽에 여기 팁을 적어놨거든요. 스테레오타입과 범주화의 고정관념은 반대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의사소통 채널의 충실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요것도 시험 문제 정말 잘 많이 나오는데요. 특히나 이 동그라미 2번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특히 별표를 많이 해주세요. 자, 일단은 충실도라는 건 뭔가라는 걸 보면 이 충실도는 메시지가 얼마나 풍부하고 또 오해 없이 정확하게 좀 전달이 되는가, 그걸 충실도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 충실도가 되려면 정보가 오가는 일단 스피드, 그리고 피드백을 할 수 있냐 없냐, 또 표현이 얼마나 풍부하게 되냐, 이게 핵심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여기 박스 안을 보시면 왼쪽으로 올수록 이 충실도가 굉장히 높은 거고 오른쪽이 낮은 거예요. 그래서 요 순서를 여러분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. 자, 면대면 회의부터 한번 볼게요. 이게 왜 충실도가 제일 높은지. 일단 이 대면이잖아요. 그러면 표정이나 또 몸짓, 또 목소리, 음성의 세밀한 톤까지 다 느껴지죠. 정보가 어때요? 풍부해요. 그리고 뭔가 모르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소통, 즉 피드백이 가능하죠. 그래서 충실도가 제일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 단계인 전화나 화상회의는 어떻습니까? 바로 면대면은 아니지만 뭐 예를 들면 표정, 전화나 화상도 전화는 이제 표정은 안 보이죠? 이제 목소리에만 의존을 하는 거고, 화상회의는 얼굴 표정은 보이지만 면대면만큼은 디테일한 거를 좀 잡기 쉽지 않죠? 그런 식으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메일과 음성 메일로 넘어가요. 자, 이거는 아무래도 글이나 또는 음성으로 전달이 되죠. 즉, 즉각적인 피드백은 어려워요. 표현도 제한이 되어 있고, 그래서 중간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메모와 편지. 이 부분은 one-way죠. 완전 단방향의 전달인데 피드백도 굉장히 이 부분은 늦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네 번째. 근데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긴 하죠. 뭐 이메일 피드백의 속도가 메모와 편지가 실제 상황에서는 더 먼저 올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라 똑같은 거리에 있는 사람한테 이메일을 보내는 거랑 똑같은 거리에 있는 사람한테 메모를 보내는 거랑 이때 요익당했을 때 누가 더 빨라요? 그렇게 따지면 메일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조금 혼란해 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. 자, 게시판과 공지는 좀 어떨까요? 자, 이 부분은 정말 게시판은 단순히 그 전달 목적이죠. 그래서 피드백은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서 충실도가 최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넘어가서 TA 교류 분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TA 교류 분석 같은 경우는 여기 누가 개발을 했는가, 이것도 시험에 정말 많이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TA 교류 분석이 누가 개발을 했냐, 바로 에릭 번이 개발을 했다. 항상 여러분이 누가 개발했는지 이거를 연결지어서 꼭 기억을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를 분석 이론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분석 이론에 있어서는 바로 구조, 교류, 게임, 각본이 있는데, 자, 구조 분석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조 분석에는 일단 그 교류 분석부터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면 돼요. 자, 교류 분석에는 인간의 마음에는 이렇게 세 가지 자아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입니다. 부모의 마음도 있고요, 어른의 마음도 있고요, 아이의 마음이 있습니다. 자, 부모의 마음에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또 CP 그리고 NP로 나뉘어지고, 그리고 아이의 마음도 FC, AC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리는 항상 이 마음속에 이 세 가지의 자아가 존재를 하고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이 세 가지 자아 중에 하나의 자아가 이렇게 쑥 튀어나와서 발현돼서 소통을 하더라입니다. 그래서 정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황이 됐을 때 어느 누구나 사람마다 이 세 가지 자아 중에 하나씩 그 상황을 맞이하게 돼요. 이게 섞이지 않고 하나의 자아가 온전히 나와서 소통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상황에 맞는 적절한 사실 이 자아가 튀어나와야 성숙한 대화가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일 때는 어른의 마음의 자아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이의 마음의 자아가 나와버리면 조금 곤란한, 약간 저 사람 왜 저렇게 반응하지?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적절한 상황에서 잘 반응을 해야 되고, 물론 그 사람과 사람만의 이 또 결도 맞긴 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 밑에 좀 더 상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? 자, 여기에서 부모의 마음을 볼게요. 여기서 이제 CP와 NP로 나누어지는데, CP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지시를 좀 한다라던가, 또는 규칙과 규율을 굉장히 강조해서 이건 해야 해 라고 하는 태도를 우리가 비판적 부모, 그리고 양육적 부모인 이 NP 부분에서는 좀 케어를 해주고 공감하고 격려하는 우쭈쭈 우쭈쭈 해주는 괜찮아 너 잘하고 있어 이 부분을 NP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나뉘어져 있고요. 근데 어른의 마음을 좀 보면 감정에 지배되지 않고 냉정한 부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. 그냥 한마디로 요즘 저희 왜 MBTI 얘기할 때 너 T야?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굉장히 이 팩트 위주로 사실 중심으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문제 해결에 집중하는 걸 어른의 마음 A, 여러분이 P, A, C 이것도 외우시면 좋죠. A라는 자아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이 냉정한 부분이 많다고 해서 이게 굉장히 성숙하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렇게 연결을 지으시면 안 돼요. 시험 문제에서도.
자, 그 다음에 아이의 마음입니다. 아이의 마음은 한마디로 굉장히 born to be, 본능에 좀 충실한 상태라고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, 이 아이의 마음에도 자유로운 아이를 FC, 여기 보면 프리 차일드 되어 있죠. 이쪽의 자아는 솔직, 즉흥적, 굉장히 감정의 표현에서 신난다, 너무 재밌어 이렇게 바로 표현하는. 그리고 AC는 좀 순응하는 아이의 자아예요. 그러니까 좀 억눌리고 좀 조심스럽고 싫지만 알겠어요, 할게요, 약간 이렇게 말하는 상황이다 라고 보면 돼요. 뭔가 싫지만 선생님이 하라고 하니까 할게요. 이게 이제 순응적인 AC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.